안녕하세요. 광대소원사. 예, 모 유친방에 들어갔더니, 예, 할배 같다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예, 올해 재차 새해 인사 발언 올립니다. 청룡회를 맞이해서 유치님들 가내 평안하시고, 예, 가정 화목하시고, 예, 하시는 일들 잘들 되기를, 예, 광대소원사가 진심으로 기원드리는 바입니다. 다들 잘들 지내시고 계시죠? 그래도 작년보다 올해가 날씨가 무척 춥지가 않아서 다행이에요. 예. 작년에는 무척 추웠었는데 그래도 올해는, 예, 작년보다 덜 춥네요. 그리고 광대소원사 동영상이나 쇼트 올라가면, 예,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시고, 예, 댓글 좀 많이 좀 달아주시면, 예, 감사하고도 고맙겠습니다. 예, 유치님들, 사랑님들 행복한 한 주 되시고, 예, 행복한 올해 다 소원 성취하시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예, 광대소원사가 기원드립니다. 내 나이 또 때에는, 예, 건강이 최고죠. 예. 유치님들, 사랑님들, 예, 올해 한 해도 건강들 하시고, 예, 예, 몸이 튼튼해야지 만사가 마음과 생각이, 예, 평온해집니다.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지내시고, 예, 광대소원사도 이제 내년부터 <clears throat> 음력으로 내년부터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다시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혹시나 혹시나, 예, 음력으로 내년부터 실시간 방송을 하면 유치님들, 사랑님들, 예, 시간 내셔서, 예, 방문하셔가지고 많은 응원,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셨죠? 예, 재미없다 하지 마시고 그냥 소통방송, 가수님들 홍보방송으로 생각해 주시고, 예, 오셔가지고 예, 응원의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고도 고맙겠습니다. 예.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예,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종방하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My global friend, happy Monday, good evening, all. Thank you so much. Bye bye.